한 삼백오십 개 정도 이제 기업 저희가 발굴해서 같이 일하고 있고, 억대 연봉이라던가 굉장히 높은 연봉을 받을 수 있는 그런 포지션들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저희 많이 일했는데 이렇게 뵙게 돼서 너무 <laughs> 영광이고요. 간단하게 소개 한번 부탁해 드립니다.
원격으로 일하고 싶어 하거나 이제 자유롭게 일하고 싶어 하는 친구들의 이제 커리어 성장을 돕는 플랫폼으로 Flexwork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떤 것들을 좀 자랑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처음에는 저희가 remote work로 일하는 친구들 사실 많지 않았기 때문에 일단은 그렇게 일하는 친구들을 제가 좀 많이 찾아다녔고요. 그리고 그렇게 일하고 있는 기업들도 찾아다니면서 인터뷰하고 조금씩 조금씩 모여서 지금은 좀 커뮤니티가 굉장히 커졌고 한 이만 명 정도 이제 모여서 같이 커리어 성장이랑 어떻게 좀 자유롭게 일할 수 있, 있는지 이제 그런 것들도 사-, 서로 소통하고, 또 그렇게 자유롭게 일하려면 가장 중요한 것이 사실 본인이 역량이 굉장히 이제 좋아야 됩니다. 본인이 실력자여야 되기 때문에 그런 역량들을 upskill하고 reskilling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것들을 서로 공유하고 또 교육도 하고 소통하는 그런 커뮤니티화가 어느 정도 형성이 됐고요. 그걸 바탕으로 저희가 이제 일자리를 연결해 주는 것들을 좀 더 가속화하고, 그다음에 또 기업들이 그런 친구들을 고용하는데 문제가 없도록 솔루션도 제공하는 그런 플랫폼으로 지금 전환해 가고 있습니다.
제가 사이트를 보니까 여기에서 일자리를 찾은 개수나 숫자들이 좀 나와 있더라고요.
네.
그 부분들 조금 자랑해 주실 수 있으세요?
네. 한 삼백오십 개 정도 이제 기업 저희가 발굴해서 같이 일하고 있고, 그 프리랜서 포지션, 그다음에 시간제 포지션들도 고퀄 포지션, 억대 연봉이라던가 굉장히 높은 연봉을 받을 수 있는 그런 포지션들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보니까 글로벌 인재풀도 이만 육천 명의 기업 재의뢰율이 구십오 퍼센트라고 돼 있더라고요. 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여기에 등록을 하셨는지랑 재의뢰율이 왜 높은지?
국내 기업을 처음에 이제 원격이나 유연한 채용으로 제안을 드리면 약간 좀 어려워하시는 부분이 있어요. 그 반면에 원격이나 리모트로 일하고 싶어하는 분들을 만나보면 그분들은 거의 다 혼자 자기주도적으로 일을 하시는 분들이에요. 그래서 이제 성과가 굉장히 좋으신 분들이 더 그걸 원하는 경향이 있어요. 왜냐면은 나는 그렇게 장소에 얽매이지 않아도 굉장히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는데 굳이 왜 나가야 되냐라는 그런 기조가 코로나 이후로 더 많이 생겼거든요. 근데 그거는 잘 모르시기 때문에 고민하시는데 이제 뽑아보시면 너무 잘하는 거죠. 그리고 원격으로 해도 너무 문제가 없고, 실리콘밸리 같은 게 있는 국내 스타트업 같은 경우에는 이미 거기에서 그런 원격으로 일하는 문화가 굉장히 회사에 잘 잡혀 있습니다. 그런데 퀄리티도 좋은데 사실 뭐 가격도 싼 거죠. 그렇게 고용한 경험을 일단 한 번 하시면 안 할 이유가 없어지는 거예요.
커뮤니티의 인원 숫자가 삼만 명이 넘고 방문 숫자로 기준으로 보면 십만 명이 넘는 수준의 커뮤니티가 되었는데 그 과정에서 어려움은 없으셨나요?
네. 네. 그 remote work나 원격으로 노마드라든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이 없었어요. 특히 한국 사람들은 없었어요.
음.
투자를 받은 게 제주 가서 노마드도 오는 사람들하고 워케이션 하러 오는 사람들 이제 만나면서 그 사람들 뭘 원하나 뭐 이런 것들을 일 년은 많이 만나고 인터뷰도 되게 많이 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인터뷰를 하면서 컨텐츠를 만들었고요. 그래서 컨텐츠를 만들어서 바이럴을 내면서 그 친구들이 오게 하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웨비나나 세미나나 뭐 이런 것들 행사들을 계속 하면서 커뮤니티화가 됐고, 처음에 커뮤니티는 생각을 못 했거든요. 그래서 나이도 많고 뭐 이런 걸 잘 몰랐는데 그 친구들이 그거 왜 안 하세요?
음, 네네.
여기 해가지고 그분들이 하신 거고, 저한테 막 링크드인으로 연락 와서 저한테 뭐 하시는 분이냐고.
주변에 귀인 분들이 많으시네요. <laughs>
왜냐면 제 경력과 하고 있는 일이 너무 맞지 않기 때문에 막 의구심을 갖고 컨-, 컨택하는 집이 있어요.
음, 음.
아, 제가 그런 고용 환경을 만들고 싶어서 뭐 이런 걸 하고 있다 이렇게 하니까 독일 그 긴랩 코리아 원격 근무 회사로 굉장히 유명한 그 회사에 우리나라 사람이 다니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독일에서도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가 굉장히 느려서 항상 좀 안타깝게 생각했다. 이렇게 일을 했는데 너무 좋더라는 거죠. 이런 것들이 많이 확산이 되면 사실 육아를 하면서 집에서 일한다고 하면 자꾸 애를 보면서 일을 하려고 한다고 착각하시는데 그게 아니라 아이를 뭐 어린이집에 보내도 유치원에 보내도 그 오전 시간이 굉장히 줄어들거든요. 집에서 일을 하게 되면 여덟 시 오십 분에 데려다 놓고 집에 와서 십 분 만에 일하면 되기 때문에 그런 것만도 해소가 돼도 훨씬 아이를 키우는 환경 같은 게 좋아지는 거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여성들이 더 그렇게 접근을 하죠. 저한테 와서 어, 이런 문화가 더 많이 우리나라도 생겼으면 좋겠는데 이제 아무도 안 하더라. 그래서 웨비나를 한 두세 분이 이제 무료로 해주셨어요. 이제 독일에서 유엑스 디자이너로 계시는 분이 어떻게 유연하게 이제 일을 하느냐, 그런 것들이 왜 필요하냐, 훨씬 더 성과를 낼 수 있다, 뭐 이런 것들 강의해 주시고, 최근에 대구에서 채용하신 아이들 침구 만드시는 사장님이 매-, 연매출 한 오십억 하시는데 온라인 엠디가 대구에는 살고 있지 않는 것 같아요. 채용이 안 된다, 일 년 동안. 근데 온라인으로 다 넘어갔대요. 침구도 구십 퍼센트가. 그래서 온라인 엠디가 없이는 사업을 할 수가 없는데, 그래서 너무너무 힘들어하고 있는데 이제 자기 직원이 저희 사이트를 찾아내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해보시면 어떠냐, 서울 사람을 채용할 수 있는 것 같다.
음.
사장님이 이제 양보 그래도 사장님들은 오케이 안 하세요.
지방에 계신 분들이 그런 고민이 마-, 많으시더라고요.
네, 안 돼, 안 돼. 이렇게 하시다가 너무 안 되니까 그 팀장님이 막 뭐라고 하니까, 그래서 거기가 일 년 동안 못 뽑았던 친구 온라인 엠디를 한 달 만에 뽑았어요. 그래서 제가 그 친구한테도 물어봤어요.
네.
왜 여기 더 작고 지방 기업이고 한데 여기 회사 왜 그만두시고 실직 상태가 아니었고 왜 가시냐.
네.
근데 여기가 리모트를 안 해준대요. 근데 온라인 엠디 같은 경우에는 바로바로 성과가 보이는 거라서 내가 옆집에서 딴짓을 할 수도 없는 건데, 그리고 코로나 때 분명히 성과를 보여드렸는데도, 어, 믿지 못하시고, 그런데 여기서 무조건 되-, 된다고 하고 대구에 한 달에 한 번만 내려오면 된다고 하니까, 어, 연봉도 똑같이 맞춰주시고 하니까 자기는 뭐 안 갈 이유가 없다.
음.
요즘 친구들은 또 의외로 제가 그런 거 보면서 느낀 게 회사 네임밸류를 생각보다 크게 생각하진 않아요.
음.
저희 때보다는. 그래서 그 대구 사장님이 저한테 전화하시고 포지션 다섯 개 주셨어요.
그 어떤 경험을 쌓아야지 remote job을 가질 수 있는 커리어를 만들 수 있는지 구직자 입장에서 그게 좀 궁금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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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 네. 다양한 경험을 글도 써보고 그런 솔로프리너로 살고 있는 사람들 그런 강의 들어보면서 일단 커뮤니티에 가야 되는 것 같고요.
음.
강의로는 한계가 있잖아요. 그래서 커뮤니티에 가서 그분들이 진짜 실제로 어떻게 일을 하시는지, 어떻게 일을 따시는지 듣기만 하는 거랑 실제 해보는 거랑은 또 굉장히 다르거든요.
그쵸. 예. 음.
그래서 이제 저희 쪽에서 웨비나 하셨던 분도 어, 자기가 워낙 회사에서도 되게 인정받고 이랬기 때문에 나가면 될 거야 라고 생각했는데 백 번 제안서를 넣으면 구십팔 번 거절 당하더라. 그러면 그런 거절을 직접 당해봐야 본인이 이제 느끼면서 방법을 찾아가게 되잖아요.
그쵸. 네.
그래서 회사를 다니면서 시작을 해야 되는 거죠.
예, 예.
결국에는 이제 작게 시도를 조금 해보고 그러다가 그리고 커뮤니티에서 많은 조언들을 받으면서 자기랑 맞는 길을 좀 찾아가셔야 된다.
그렇죠. 다양하게. 네, 네, 정보를 받고 찾아야 되는. 네, 네. 그리고 이제 실제로 한 개씩 실행을 해봐야 된다.
음.
그 다음에 자기를 알아야죠. 내가 이제 그거를 가능한지.
네, 아, 보통 준비 기간은 어느 정도 되세요?
준비기간 사람마다 준비기간은 사람마다 다르긴 합니다. 이미 뭔가 본인이 이제 자산을 많이 갖고 있고 최적화되어 있는 경력을 갖고 있으면 해외에 눈을 돌리는 순간 진짜 바로 취업이 되시는 분도 있고요. 뭔가 경력이 좀 해외에서 원하는 경력은 아닌 분 같은 경우는 영어만 갖고 취업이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좀 이제 시간이 걸리는 거죠. 그 경력을 만드셔야 돼요.
그 지금 기업들을 따오는 거에 좀 집중한다고 하셨는데 그런 기업분들께도 강점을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네네. 네. 일자리를 이제 더 많이 갖고 와서 지금 모여있는 친구들이 일을 가져갈 수 있도록 해줘야 되니까 프리랜서나 뭐 단기나 뭐 정규직에서 이제 상관없이 또 해외나 이런 것도 상관없이 저희가 다 최대한 모집을 하려고 하고 솔루션 하나 만들었어요.
음, 그쵸.
그래서 원격으로 일하는 친구들과 계속 협업하는 것들이 그들이 일하는 걸 정말 실시간으로 볼 수 있고 그들의 업무를 좀 뭔가 데이터로 분석을 해가지고 오늘 뭐 이메일 작업 몇 시간 했고 커뮤니케이션 몇 시간 했고 뭐 디자인 작업 몇 시간 했고 개발 몇 시간 했다. 그렇게 약간 카테고리 형식으로 아주 디테일하진 않게 개인정보 이슈가 있으니까 그런 정도로만 대표님들이 볼 수 있게 관리자들이 볼 수 있게 해주는 저희가 솔루션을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큐에이랑 피오씨를 했을 때는 반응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개인들한테는 어, 오늘 어떤 업무에 좀 치중됐던 것 같아. 오늘 너무 미팅만 한 것 같아. 라던가 이런 것들을 저희가 조금 알람을 주면서 개인들도 본인의 업무를 효율화시킬 수 있는 그런 솔루션을 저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좀 활성화시켜 보려고 하고 기업들에게도 이제 그거를 무료로 드리면서 채용해봐라.
저희랑 이제 일하고 계시잖아요, 계속.
네.
근데 노코드를 어떻게 알게 되셨어요?
네.
좀 생소한 개념이잖아요, 노코드가.
제가 처음에는 무조건 개발해야 되는 줄 알고 막 개발자 찾아다녔어요. 근데 엄청 비싸고 그 할 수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아는 지인한테 이제 워드프레스라는 게 있다. 그래서 뭐 이제 시작을 해라. 그래서 이제 뭐 그래서 네이버 카페처럼 워드프레스를 이제 먼저 만들어가지고 사람을 모으는 거를 했죠.
많이 쓰시죠, 네.
근데 그것도 제가 굉장히 customize가 어렵더라고요. 구인을 해도 잘 안 되더라고요. 구인 채용 플랫폼이 생각보다 복잡하대요. 블로그 만드는 거 저희 예전에 그 대학원생이 만들어 놓은 약간 좀 부족한 그런 것들을 또 여기서 이제 거의 다 다시 재정비를 해주셨어요.
네, 아무래도 백엔드에서 할 게 많을 것 같아요. 네. 음, 노,
재정비 해주시고 거의 다시 만들게 됐죠.
음, 그래도 어쨌든 다 극복이 되긴 하셨네요. 그 데이터 쪽도 해결되셨나요, 혹시?
네. 맞습니다. 극복이 됐고 지금 저희 이만 명 모이는 정도까지는 그냥 운영할 만했어요. 저희가 이제 강의도 하려고 하고 기업들이 사람들이 리모트로 일하는 사람들의 관리할 수 있는 프로그램도 하려고 하고 하다 보니까 아, 이제 노코드는 좀 버, 버겹겠구나 라는 이제 결론에 도달한 거죠. 리트머스랑 저희가 필요한 시기를 잘 지냈다라고 생각하고 제가 인터뷰를 하겠다고 한 것도 저도 되게 처음에 무모하게 무조건 개발해야 된다고 생각했거든요. 노코드로 충분히 처음 시작하는 비즈니스는 운영할 수 있다.
그거를 말씀드리고 싶었고, 그리고 이걸 그냥 알바처럼 그냥 되게 낮은 단가에 해줄 수 있다고 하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음.
그분들을 만나서 제가 고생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되게 힘들었는데 그런 것들이 거의 다 이제 해결을 해주셨다. 리트머스가 저는 보고 있어서.
어, 네. 너무 감사합니다. 많은 분들께 도움이 좀 될 것 같아요. 리모트에 관심을 갖고 계신 직장인, 그리고 사업 채용하시는 분들 하고 싶으신 말 있으면 좀.
네. 워케이션도 되게 활성화를 지방에서 많이 하고 여러 가지로 지금 다양하게 일하는 방식들이 유연화되는 방향으로 가는 거는 맞고, 그리고 또 실질적으로 정부에서도 그걸 원하고 그다음에 젊은 엠지들이라고 하는 그 친구들도 원하는데 기업이 조금 그걸 따라가는데 슬로우 하, 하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그런 어, 문화들을 바꿔가려고 하는 플랫폼이고, 그러니까 변하는 환경에 뭐 비즈니스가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근데 이제 그거를 무겁게 개발을 먼저 하는 것보다는 가볍게 경험하시는 것처럼 인재 채용도 그런 시장으로 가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방향성으로 기업도 저희랑 같이 계속 좋은 고용 문화를 만들어 갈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대표님 오늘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